어, 큐시트 하나를 두고 네 명이서 머리를 맞대고 거의 한 달을 토론을 항상 했었던 것 같아요. 어, 두준이가 어제 말했듯이 거의 폐관 수련에 가까운 <laughs> 연습 시간을 보내면서 어, 저희의 어떤 그 좋은 공연의 어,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좋은 공연의 방향이 오로지 우리 팬분들이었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. 어, 우리가 부르고 싶은 노래들도 사실 많았었고 어, 그랬었지만 팬분들이 조금 더 좋아하실 만한 큐시트를 계속해서 만들어보자 라고 네 명이서 머리를 맞대고 회의를 정말 한 달 동안 거듭을 하면서 우리 연출진 여러분들이 굉장히 고생 많으셨습니다. 우리 연출진 여러분들에게 큰 박수를 보내주세요. 아, 왜냐면 막 이제 합주하다 보면은 그 분위기에 휩쓸려서 막 곡 순서를 저희끼리 또 이건 이게 좋지 않을까? 저긴 저게 좋지 않을까? 해서 이제 연출진 분들에게 또 드리면 공연 일주일 전에 막 바꿔버리고, 근데 또 그걸 또 다 들어주셨어요. 근데 한 삼, 사일 전에 아무리 생각해도 그 전이 나은 것 같다. 최최최 최종 <laughs> 정말 죄송한데 어, 정말 죄송한데 번복하고 싶다.
장문의 그 메시지를 아침에 아 맞아요.
어, 제가 새벽에 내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 전이 나은 것 같다. 우리 멤버들한테 먼저 상의를 하고 그 다음날 이제 연습실에 가서 이제 연출님한테 이제 조심스럽게 이렇게 다가가는데 오지 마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. 네. 이미 질려버릴 대로 질려버리신 거죠. 네. 스트레스볼을 주물럭 주물럭 하시더라고요. 아, 요즘에 유행하는 그 스트레스볼을 계속 주물럭 주물럭. 음, 그만큼 이제 다 같이 좋은 무대를 만들고자 했었던 마음이 우리 관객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라이트, 뷰티 여러분들에게 닿았기를 바라면서 계속해서 저희가 무대하면서 또 더 멋있는 모습, 더 성장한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항상 이렇게 자리 빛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무더운 날씨에 찾아와 주신 많은 관객 여러분들, 라이트 여러분들, 뷰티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